너는 로케이션을 아예 바깥쪽으로 물어. 직구 몸좀 던져.
사십일 번.
네.
이 번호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세요?
오늘? 원래 처음 들어와서 공사일이었는데 이제 공을 공사할 때 너무 서러워서 그때 기억을 다시 생각해서 좀 업그레이드 됐다는 마음가짐으로 바꿨습니다.
네. 네. 음, 이거. 음. 그 진짜 번호 받았을 때 느낌 어땠어요? 그 유니폼 딱 받았을 때.
와, 그때요?
네.
그때 진짜 말이 안 나왔죠. 너무 좋아서. 그게 공만 달고 있으면 진짜 뭔가 야구 선, 선수도 아닌 느낌이고 너무 서럽고 그냥 앞에 공을 뗄 수 있다는 것만 정말 큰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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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를 올 시즌 많이 받고 있더라고요. 많이 배워왔다고.
지금요?
네.
아니에요. 코치님이 워낙 잘 알려주셔가지고.
코치님 많이 알려주셔서.
네, 너무 잘 알려주셔가지고.
오늘 몇 개 던졌어요?
오늘 스물일곱, 스물일곱 개 던졌어요.
뭐 신경 썼어요?
오늘요? 사실 배웠던 거를 하고 싶었지만 역시나, 역시나 안 돼요.
음. 네.
아직은.
특히 배웠던 거 뭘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?
저요?
네.
이거 스위퍼 던지고 싶었는데 처음에 너무 앞에다 던, 꽂아서 그냥 그 뒤로 안 던졌어요.
스위퍼? 네. 아, 오늘은 좀 이렇게 한번 해보고.
맛보기만 하고.
그래도 또 좋았던 거는?
좋았던 거요?
네.
연습했던 거 그나마 좀 나왔어요. 이제 과하게 안 하고 좀 짧게 짧게 심플하게 던지려고 했던 게 그나마 잘 돼서.
음. 본인의 스프링 캠프 첫 불펜 피칭인가요?
네. 그래요.
진짜 뭔가 다 새로 하-, 시작하는 느낌이겠네.
네. 지금 다 처음이어가지고. 네.
네.
원래 생각했던 거 할라 해도 그 기억도 안 나고 그래서.
네. 막 긴장? 신인의 마음.
네.
룸메이트 누구예요?
준표. 항상 준표 형이에요.
아, 또 같이? 네.
방에서 야구 얘기밖에 안 하고 정말 많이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.
네. 네. 다음 불펜 피칭 언제예요?
저 마지막 날 할 것 같아요.
음, 그때 이제는 또 뭘 더 할 예정이에요?
그때, 그때는 진짜 연습한 걸 하고 싶어요. 지금 너무 네.
자신 있게 좀 안 되더라도 해보는.
네.
아, 그럼 그날 제가 좀 지켜볼게요.
감사합니다.
동하님, 저번에 준비했던 스위퍼는 어떻게 내가 가고 있어요?
지금요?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.
뭐가 제일 안 돼요?
네?
뭐가 제일 안 돼요?
모르겠어요. 지금
응.
연습했던 만큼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크로우랑 저 좀 스위퍼 던지는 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고 뭐 배우고 있어가지고 스위퍼 중요한 거는 자신감인데 지금 꽂을까봐 너무 세게 안 던지고 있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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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거기서도 이렇게 하려 하지 말고 그냥 팍 때리라 했거든요. 스-, 제 크로우도 그렇고.
어, 어.
근데 보는 눈도 많고 <laughs> 스트라이크 던지는 거에 너무 집착이 심하다 보니까 쉬는 궤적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스트라이크만 던지려다 보니까 잘 안 휘어요 지금.
어.
그래서 자신감 있게 던져야 되는데 스위퍼 딱 초구를 홈플레이트 한 두 개 앞에 던진 거예요.
아. 일단, 어.
태군 선배님인데 포수가.
아, 또 태훈 선배였어요?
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 아무렇지 않은데 저 혼자 좀 <laughs> 그래가지고 일단은 진짜 하는 데까지 한번 던져보고 시합 때, 아 근데 올해 일 년은 진짜 한번 해보려고 그냥 일 년까지만 안 되면은 과감하게 이제 버릴 수도 있는 거고.
예. 예. 음. 어. 그래도 처음에 했을 때 뭐가 맞았었으니까 해야겠다 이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?
예, 그, 그거 보고 이제 코치님들도 이거 한번 일 년 동안 해보자 하고 저도 한 일 년 동안은 해볼 생각인데, 아, 코치님도 일 년 동안 안 되면 과감하게 버리자 해서 딱 진짜 올해까지만 안 돼도 던져보고 올해까지만 한번 해보려고요.
음. 네. 예. 원래. 음. 아. 이제 좀 정신이 돌아와요?
네.
돌아온 표정이 아닌데.
네, 지금 너무 흐름 좋게 빡빡 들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좀 연습하고 그러면 이제 실전인데 괜히 분위기 끊길까봐 흐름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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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다음 경기 땐 그냥 좋아도 한번 써보자고 얘기해봐가지고 그때도 한번 써보려고요.
음. 음.
이번 연도는 쓰려고 마음 먹었는데 이렇게 첫 경기부터 쫄아서 못 쓰는 게 사실 좀 화나서 한번 써보려고요.
네. 아. 첫 경기 그거 빼고는 어땠어요?
그거 빼고도 직구도 평소보다 미국에서 훈련했던 것만큼은 안 나왔는데 그래도 좋았던 것 같고, 또 커터랑 다른 것도 다 직구 하니까는 다 좋아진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음. 네. 음. 황직구 좋더라고요.
네.
근데 몸이 정말 작년하고 또 달라졌다. 어, 준비를 잘 된 몸, 탄탄해지는 딱 그게 보이는데요.
네, 뭔가 잘, 잘 배워서 준비 잘하니까 잘해서 와서 준비가 돼 있으니까 잘 한 것 같아요.
어. 음. 음. 네. 음. 저번에 서재응 코치님 왔을 때 이제 해설하면서 좀 더 보게 될 선수 중에 한 명이 이제 황동하 선수 얘기를 하는 게 정말 스스로 해낸 선수다, 이 선수는.
네.
어, 알아서 정말 자기가 다 그걸 기회를 얻고 만든 선수다라고 우리 황동하 선수를 좋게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.
정말 그런 소리 들어서 영광이고 코치님이 그렇게 말해주시니까 기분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어. 네. 음. 정말 근데 맨땅에서 헤딩해서 올라온 느낌 아니에요? 내가 어필 다 하고, 어, 황동하야 해서.
운이, 저는 근데 운이 좋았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또 아니라 실력으로 올라왔다 해주, 인정해주시니까 코치님들도 정말 많이 말, 말씀해주는데 허투루 듣지 않고 했던 게 정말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음. 음. 네. 네. 인상의 자랑.
막 안 붙어 있나 학교에 얼굴 같은 거?
이거요?
네.
그거 한 한 달 플랜카드 걸려있고 바로 떼버려, 떼버려가지고 지명 받은 거 바로 플랜카드 떼버렸어.
네. 네. 찬성이에요, 반대예요?
저는 극찬성.
극찬성.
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네.
인비술 여기까지.
이거 그럼 어떻게 빼야 돼요?
네? 아, 이, 이 모자 주문했어, 이 모자.
어떻게 빼는? 아, 아예 그런 상태로.
동하 형 진짜 착한 선배다.
아, 하지마. <laughs> 아, 진짜 하지마.
아, 일단 저는 찬성이에요. 뭔가 되게 개구진 느낌이긴 해.
아,
근데 안 어울릴 것 같아. 막 조대현 선수라든가 윤영철 선수 이거 한번 써보면 안 돼요? 어떤 느낌인가 보게.
스냅백이요?
어.
스냅백 안 어울리는데?
마을이.
아, 뭐.
저 저희 할머니 집에서 본 것 같아요. 야,
구부리면 어떻게 돼요?
아, 조대현 써봐.
저요? 아, 저는 진짜 안 어울려요.
덮여, 덮여버려 그냥.
진짜, 진짜 안 어울려요.
약간 우승하고 모자 이런 거 쓰고 사진 찍잖아요. 그런 느낌 같아요.
아, 역시 황동하 제일 잘 어울린다.
동하 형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어.
아, 이것도 잘 어울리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많이 봐서 익숙해진 거지 잘 어울리는 게 아니에요.
아, 익숙해진 거야?
아, 꾸부린 거 한번 써봐요.
아니요, 기자님 처, 처음 보신 거잖아.
구부린 거 한 번만.
어.
구부린 거 한 번 써봐요.
형 유튜브 기억 안 나요? 이게 나아요, 이게 나아요. <laughs> 삼십 분 동안.
아, 구부린 게 훨씬 낫다.
아, 이게 낫다고?
네, 구부린 게.
소리가 훨씬 나아요, 진짜. 아, 이건 진짜 아니에요.
아니 근데 이걸 쓰면 자신감이 생겨.
그
나도 모르게.
아, 그 본인 자신감이 생기잖아. 취향 존중. 취존.
이해를 못 하겠어요, 취향.
제가 좋아하는 투수 다 이 모자 쓰거든요.
아.
모자의 기운을 받았어.
야마모토?
다리비시랑 야오 야마모토.
다르비슈는 스냅백 쓰는데?
다리비시 쓰면서
그, 그 약간 구겨진 거잖아요, 그거는.
근데 이런 조금 그냥.
아니야, 걔 그냥 이건데 그냥 이렇게만 돼 있어.
그냥 그 샌디에고 모자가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, 그거.
이렇게만.
오늘도 약간 구겨진 다르잖아요, 다르비슈.
아, 아, 진짜 진짜. 난 만나 싶나 이제.
예.